포하. 인터넷 야메로는 니디걸 오버도즈라는 게임의 주제곡인데요. 이 곡의 제목인 인터넷 야메로는 인터넷 그만해 라는 뜻을 가진 일본어를 영어로 옮긴 말입니다. 그러나 이 곡의 시작 부분은 인터넷을 하지 말라라는 내용의 제목이지만 곡의 후반 내용과 영상의 내용은 제목과는 정반대로 인터넷 더 열심히 해야겠다 라는 내용이 담겨있죠. 그런데 이 장면들 어디선가 본 것 같지 않나요? 바로 틱톡이나 인스타그램 릴스에서 자주 볼 수 있었던 밈들이 이 곡에 모두 들어가 있어요. 하지만 영상을 보면 최근에 틱톡이나 인스타와는 다르게 매우 레트로한 느낌의 효과와 배경이 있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인터넷을 하지 말라는 제목을 가지고 인터넷을 좋아한다는 곡 내용처럼 레트로한 느낌의 영상에서 최신 밈들을 보여주면서 앞뒤가 맞지 않는 말을 한다는 내용을 보여주려고 노력한 것 같습니다. 이 곡이 공개되기 전 니디걸 오버도즈 게임의 주제곡은 인터넷 오버도즈라는 게임이었는데요. 이 곡은 꽤 많은 인기를 끌어서 많은 사람들이 노래를 본인만의 스타일로 부르는 커버 영상을 많이 찍었거든요. 그 현상을 본 인터넷 오버도즈 작곡가 아이오반은 이걸 따라한다고? 그럼 이것도 불러보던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부르기 어렵게 곡을 작곡했다고 하죠. 사실 먼저 공개한 노래가 흥행하다 보니 이 이상으로 사람들이 많이 따라 부를 곡을 만들기는 힘들겠다 라는 생각을 하며 아예 따라 부르기 힘든 곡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곡의 내용이 많은 밈과 부정적인 내용이 등장하는 내용이어서 이런 생활을 따라하지 마세요라는 생각을 곡에 넣어 부르기조차 어렵게 만든 것 같네요. 그러나 이 곡의 작사가 냐루라는 곡이 최고조에 달하는 부분에서는 인터넷을 하지 말라는 내용을 표현할 수 없을 거라 생각했다 라고 말하며 결국 클라이막스 때는 캐릭터의 본심인 인터넷 최고라는 것을 인정해버리는 느낌으로 가사를 썼다고 합니다. 곡 내용과 난이도처럼 전작인 인터넷 오버도즈와 인터넷 야메로는 많은 차이가 있는데 그중 하나가 전 곡에 등장하지 않았던 아메입니다. 인터넷 오버도즈에선 등장하지 않았던 아메가 등장해서 인터넷 밈들을 잔뜩 쏟아내기도 하고, 인터넷 오버도즈에서는 일본의 과거 밈을 주로 소개했지만 인터넷 야메로에서는 현재도 많이 쓰고 있는 현역 밈들이 들어간 게 차이점이라고 하죠. 인터넷 야메로는 아이오반이 작곡, 냐루가가 작사를 맡고 코토코가 노래를 부른 곡인데요. 뮤직비디오에는 캐릭터 일러스트를 코카모모, 오이사시부리가, 배경은 CCNA OV, 뮤직비디오는 토루 미츠하시와 마이다 치세이가 맡았다고 하죠. 이 곡을 맡은 작곡가 아이오반은 2015년부터 활동해온 작곡가인데요. 그런데 아이오반에 대해 찾아보다 놀랐던 점이 있거든요. 그건 바로 아이오반이 바로 한국인이라는 점입니다. 아이오반은 인터넷 야메로 곡에 올라간 유튜브 채널의 주인이기도 하고 구독자 10만 명을 가진 실버버튼 유튜버예요. 또한 니디걸 오버도즈의 다른 주제곡인 인터넷 오버도즈부터 엠니지어, If We Never 등의 곡을 작곡한 인정받는 전자음악 작곡가라고 합니다. 이 곡을 부른 코토코는 2004년부터 꾸준하게 활동해왔던 가수인데요. 애니 전문 가수라고 불릴 만큼 Imaginary Affair, 같은 하늘 아래서 등 여러 게임과 애니메이션 곡을 부른 가수입니다. 아이오반처럼 인터넷 오버도즈, 인터넷 야메로에 모두 참여한 가수이기도 하죠. 이 곡의 뮤직비디오를 만든 토루 미츠하시는 피처나펍이라는 레이블에 소속된 영상 제작자인데 주로 BMS라 불리는 비뮤직 스크립트라는 리듬 게임을 하면 게임 화면 가운데에 나오는 이 영상들을 BGA라고 부르거든요. 토루 미츠하시는 바로 이 BGA 영상들을 잘 만드는 걸로 유명한 리듬 게임 영상 제작자로 유명합니다. 베이비론, RIP 등의 노래의 BGA 영상으로 BMS of Fighters, G2R 2018 등의 여러 대회에서 우승하기도 했죠. 하지만 이런 곡들을 좋아하더라도 토루 미츠하시를 잘 모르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에어, SPSB, 큐브3, 카논 등의 여러 이름으로 활동해서 정작 토루 미츠하시를 잘 모르는 사람도 많다고 합니다.
토루 미츠하시는 하츠네 미쿠와 관련된 보컬로이드 곡의 뮤직비디오를 만들기도 했는데 BGA 영상으로 시작해서 보컬로이드, 이제는 리듬게임 뮤직비디오까지 만들다 보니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영상 제작자가 되었죠. 니디걸 오버도즈의 게임 기획자이기도 한 냐루라는 이 곡의 작사가기도 한데요. 냐루라라는 이름은 크툴루 신화의 니알라토텝에 나오는 냐루라 캐릭터에서 따왔다고 하죠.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의문이었던 건 왜 게임 기획자가 노래 작사를 한 거지? 라는 점이었습니다. 게임 기획자와 노래 작사가는 연관성이 너무나도 떨어지니까요. 그러나 나루라는 원래부터 작사가의 자격이 충분한 글쓰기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무려 도쿄에 있는 대학교에 장문 장학생으로 추천받아 들어갈 정도였고 돈이 없어서 힘든 시절에는 인터넷 문화와 오타쿠 문화에 대한 글들을 써서 큰 인기를 얻었을 정도로 인터넷 문화에도 이해도가 있는 기획자라고 하죠. 그러다 보니 본인이 익숙한 인터넷 오버도즈나 인터넷 야메로처럼 인터넷 밈에 대한 이야기를 쓴 것 같네요. 니디걸 오버도즈에 등장하는 캐릭터 아메짱은 게임 기획자인 야루라와 닮은 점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건 바로 많은 약을 먹는다는 점이에요. 아메짱은 정신병 치료에 필요한 약들을 먹고 있는데 나루라도 우울증, 불안장애 등 정신병을 앓고 있어 항정신병 약을 복용하고 있고 때때로 불안이 심해지면 약을 한 번에 많이 삼키는 등 약물 남용을 한다고 합니다. 나루라는 인터넷 세상에 익숙한 사람이다 보니 인터넷 세상을 피하려고 하는 곡의 초반 내용을 쓸 때 어떻게 써야 할지 고민했거든요. 그럴 때 바로 일본의 시인인 미야자와 겐지를 생각했다고 해요. 인터넷 야메로의 곡 내용은 일본에서 주로 잘 알려져 있는 이야기가 많은데요. 노래 초반에 귀여운 무지갯빛 조명입니다 라고 말하는 부분은 이 곡을 쓰며 생각한 미야자와 겐지의 시인 나라고 하는 현상은 가정된 유기교류 전등의 하나의 푸른 조명입니다 라는 부분을 변형해서 썼다고 하죠. 그 후에 나오는 안티에게 지지 않고 신자에게 빌붙지 않고 미야자와 겐지의 시 중 비에도 지지 않고 바람에도 지지 않고와 비슷해서 이 가사도 미야자와 겐지의 시를 변형해서 썼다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인스타그램과 유튜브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는 바로 좋아요입니다. 인터넷 야메로에서도 좋아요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바로 가사 중 지옥에 떨어져도 좋아요만 있으면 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 가사는 일본의 속담, 지옥에서 받은 심판도 돈에 따라 결과가 좌우된다는 속담을 따와서 만들었다고 하죠. 이 속담에서 돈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지만 인터넷 야메로에서는 인터넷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서 최근에 SNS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좋아요를 돈 대신 쓴 것 같네요. 아메는 게임 내에서 정신과 약을 먹으며 살아가는 캐릭터인데 곡 중간중간에도 떠도는 엑스터시, 녹아드는 졸피뎀 등 인터넷을 안 하면서 약에 의존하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하지만 인터넷을 끊지 않고 인터넷 최고라고 외치면서 다시 인터넷을 할 때에는 용솟음치는 엑스터시, 달콤한 꿈을 보여줘, 마이스리 등 인터넷과 약에 의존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인터넷 야메로 후반부터는 거의 대부분이 일본에서 유행하는 밈이 계속해서 나오는데요. 노래를 듣다 보면 한토시로무레 라는 가사가 나오는데 이 가사의 뜻은 반년 구독해라 라는 뜻이거든요. 한마디로 반년 동안은 아무 말 하지 말고 지켜보라는 뜻이며 한국에서 말하는 닭눈삼, 닥치고 눈팅 3년처럼 어떤 커뮤니티에 들어와서 바로 글 쓰지 말고 분위기 보고 잘 끼어들라는 뜻의 밈입니다. 가사 중 모래라는 가사는 난임이라는 뜻으로 해석이 가능한데 이 가사는 일본어 타자를 칠 때 주로 실수하는 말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 단어와 비슷한 예시는 한국어 타자를 칠 때 때문에, 키키키키케 등의 단어로 생각하면 될 것 같네요. 영상 중간에 나오는 이테요시는 한국어 뜻으로는 사라져 라는 뜻이라고도 하며 일본 커뮤니티에서는 주로 상대방이 자기를 기분 나쁘게 했을 때 한국에서의 쌍기역 지읒처럼 쓰는 과격한 표현이라고 합니다. 요새 코딩을 배우는 사람들이 많죠. 코딩을 하는 개발자들이 가장 허탈했을 때는 열심히 코드를 짜놓고 체크했을 때 오류로 본인이 원하는 장면이 안 나올 때라고 하는데 일본에서도 누르포라는 단어가 그런 뜻이라고 해요. 에러 메시지 중 이 코드를 보고 실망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일본 커뮤니티에서는 누르포라는 단어 자체를 실망스럽다는 뜻으로 쓰고 있습니다. 곡의 가사 중 하게도라는 가사는 격하게 공감한다는 뜻인데 사전에는 없는 뜻이다 보니 한 중국인이 언어 커뮤니티에 이 단어가 무슨 뜻인가요? 라는 질문을 한 적도 있다고 하죠. 好き好き好き 라는 가사에서 반복하는 好き라는 단어는 좋아해라는 뜻이며 하츠네 미쿠가 부른 노래 중 好き好き好き를 반복하는 노래에서 따온 것 같아요. 뮤비 감독인 토루 미츠하시가 하츠네 미쿠의 뮤직비디오를 만든 것과 관련 있는 것 아니냐고 생각되기도 합니다. 가사 중 무리포라는 가사가 뜻하는 건 이제 무리 같다라는 뜻인데 이제는 거의 쓰지 않아서 이제 무리포 누가 씀? 무리포 써? 옛날 사람이네? 라는 취급을 받는 밈이라고 하죠. 하지만 무리포에 붙는 포는 담배포 등으로 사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한 영화에서 나온 유명한 짤 너나 잘하세요를 일본에서도 쓰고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오마에모나라고 합니다. 이건 주로 남에게 지적하는 사람에게 쓰는 밈이라고 하며 일본의 커뮤니티 2CH에서 아스키아트의 캐릭터인 모나를 표현하는 말이라고 하죠. 오레 와상코라는 가사는 감사는 세 줄이라는 뜻인데 예전에 있던 파일 공유 시스템에서 파일을 가져갈 거면 세 줄 이상 감사 인사를 남기라고 했던 문화에서 생긴 말이라고 합니다. 예전 블로그나 카페에서 유행했던 퍼가요라는 말과 비슷한 것 같네요. 인터넷 야메로 뮤직비디오 마지막 부분에는 수많은 밈들이 빠르게 나오다가 검은색 오류 화면이 나옵니다. 엄청나게 수많은 밈이 빠르게 지나가다가 결국 적응하지 못하고 지쳐버린 사람들을 뜻한 것 같기도 합니다. 실제로 많은 밈을 소개할 때도 아직 대중화되기 전이거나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밈을 소개하면 별게 다 유행이네? 이게 유행이라고? 라는 반응이 나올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본인이 모르는 밈에 대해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걸 뜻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니디걸 오버도즈는 사양이 이상하기로도 유명한 게임입니다. 10세대 CPU를 권장 사양으로 적어둬서 역시 최신 게임답게 원하는 사양이 높네라고 생각할 만하지만 정작 메모리는 최소 사양을 4기가로 정해놓고도 권장 사양은 8MB로 더 적게 적어두었죠. 거기다 맥에서는 권장 사양이 3MB 메모리라고 적어둬서 대체 데이터를 어떻게 저장할 건지 의문만 드는 사양만 적어두었습니다. 니디걸 오버도즈는 제모노의 사장인 토리이의 첫 게임이라고 하며 플래시 게임을 개발해본 것 외에는 이 게임이 처음이라서 게임 안에 버그가 굉장히 많다고 하죠. 거기다 게임 개발이 처음이다 보니 게임 만드는 프로그램인 유니티 사용 방법부터 배우는 게 이 게임의 시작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모노라는 회사는 원래 게임 회사가 아니었고 보조할 만한 직원도 2명뿐이라 하하 잘 되겠지 라고 말하면서도 이게 되겠냐? 라는 생각이 절로 들다 보니 이 게임을 응원했던 WSS라는 회사에서 나루라를 연결해줬다고 하죠. 나루라를 시작으로 여러 유명인사를 끌고 온 덕분에 결국 수십 명의 개발진을 구성해서 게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게임을 시작한 사장 토레이보다 니디걸 오버도즈를 기획하고 시나리오를 쓴 나루라는 숨겨진 실세로 통하는데요. 사실 처음에는 이 게임처럼 기획했던 건 아니고 원래 1990년대 후반 미연시 감성의 레트로 아트 게임을 만들려고 했지만 마음의 어둠을 표현하는데 방송이라는 소재가 적절해서 지금처럼 프린세스 메이커 같은 육성 장르로 정했다고 하죠. 나루라는 아까 말했듯이 글쓰기 능력이 뛰어나다 보니 이 게임을 만들기 전에 승인 욕구 여자 도감, SNS에서 만난 위험한 여자들이라는 책을 썼거든요. 그러면서 실제로 정신병을 가지고 있는 실제 여성들을 취재, 조사하고 감정 기복이 심한 여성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지 생각하며 이 게임에 등장하는 등장인물 아메짱과 초텐짱을 표현했다고 합니다.
캐릭터들이 만들 때는 반짝이는 프리 채널의 니지노사키 다이아와 다이아를 참고했다고 해요. 하지만 초텐짱과 아메짱이 서로 다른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 사실은 아메짱이 평소에는 이런 모습으로 지내다가 방송할 때는 의상을 입고 가발을 쓰면서 초텐짱으로 변신하는 거죠. 게임 안에서 초텐짱으로서의 목표는 한 달 만에 구독자 100만 명을 달성하는 거였는데요. 실제로 이 게임을 하던 사람들은 이게 되겠냐? 게임에서만 가능한 목표라고 말했지만 실제로 하쿠만 텐바라 살로메가 데뷔한 지 15일 만에 구독자 100만 명을 돌파하면서 게임에서만 가능한 목표가 아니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하지만 살로메는 니지산지에서 최초로 단독 데뷔를 할 만큼 많은 주목을 받으면서 데뷔한 멤버다 보니 여전히 일반인이 한 달 만에 구독자 100만 명을 돌파하는 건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죠. 트위터를 보면 초텐짱의 공식 트위터 계정을 볼 수 있는데 무려 38만 명의 팔로워를 가지고 있으며 유일하게 팔로우하고 있는 계정은 본인의 원래 모습인 아메의 뒷계정이라고 합니다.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는 게임에서와 똑같은 컨셉으로 생방송을 하는 모습도 볼 수 있다고 하죠. 인터넷 오버도즈는 2021년 4월 28일에, 인터넷 야메로는 2023년 3월 17일에 나왔는데 과연 그 다음 주제곡은 언제 나올지와 어떤 내용을 담은 곡과 뮤직비디오일지도 관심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요즘 흥행 중인 노래이자 밈, 인터넷 야메로에 대한 100가지 TMI를 정리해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혹시 TMI 중간에 잘못된 내용이나 제가 찾지 못한 내용들을 알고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포비 하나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모두 포바.